광주 서초등학교 교사 최미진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멸치를 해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멸치의 겉모습을 관찰하고 멸치를 해부하여 어류의 속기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멸치 관찰하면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 멸치 속기관들이 사람들처럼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뇌도 들어있고 간도 들어있고 폐도 들어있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 장난감처럼 생각하시면 안 되고 멸치도 하나의 생명이 있다는 것을 꼭 유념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멸치를 해부를 하려면요, 가장 먼저 멸치를 준비해야 되는데, 요 장면처럼 어, 멸치의 속기관들을 관찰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바짝 마른 멸치는 이용하기가 어렵고요. 자, 이렇게 머리부터 꼬리까지, 어, 그 꼬리 지느러미까지 잘, 어, 완, 그 보존되어 있는 멸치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핀셋은요, 미세 핀셋이라고 끝이 이렇게 뾰족한 게 좋고요. 뭉퉁한 거는 어, 관찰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멸치 자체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오히려 집에 있는 바늘이나 이쑤시개 같이 이렇게 가느다란 것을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멸치는요, 마른 멸치를 따뜻한 물에 십 분 정도 불리면 충분하고요. 불린 멸치의 물기를 제거해 줍니다. 키친타올 같은 걸로요. 자, 멸치의 겉모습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멸치는 위턱과 아래턱 중에 위턱이 더 나와 있는 형태고요. 아래턱은 좀 짧습니다. 그래서 아래턱이 잘 관찰이 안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 멸치의 이빨은 여러분들 육안으로 관찰하기가 어렵습니다. 이게 현미경으로 나와 있는 모습이에요. 자, 아가미 뚜껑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아가미 덮개입니다. 가슴 지느러미, 그리고 등 지느러미, 뒷 지느러미, 꼬리 지느러미, 그리고 배 지느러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영상으로, 어, 멸치의 겉모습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멸치의 아가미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은데요. 사실상 아가미 뚜껑이고요. 자, 이쪽 부분은 아가미 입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이쑤시개로 이렇게 열어가지고 그 이쑤시개 이렇게 아따갔다 하다 보면 이렇게 딱딱 걸리는 느낌이 날 거예요. 그 멸치의 이빨이고요. 아가미 눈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정체도 관찰이 되고요. 자, 가슴 지느러미, 배 지느러미, 그리고 뒷 지느러미 보이고요.
꼬리 지느러미, 등 지느러미가 관찰됩니다. 여러분들 하나하나 꼼꼼하게 잘 살펴보세요. 자, 아가미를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가미를 관찰하려면 아가미 뚜껑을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 돼요. 자, 아가미 뚜껑을 제거하게 되면 이렇게 아가미가 분리되어서 나옵니다. 자, 안쪽에 여러 장이 더 있습니다. 하나씩 꺼내서 아가미의 구조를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아가미가 분리돼서 나오고 있고요. 자, 아가미 어, 이렇게 펼쳐서 자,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가미는 어, 그 멸치한테 있어서 폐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자, 이렇게 생긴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자, 아가미의 어, 속 구조를 보면 새엽, 새궁, 새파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새파 이쪽 부분은 그 아가미의 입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멸치가 아가미를 통해서 먹이를 이렇게 먹었을 때 먹이를 걸러주는 역할을 하고요. 새엽에서는 폐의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서 어, 물속에 들어있던 어, 산소가 이제 모세혈관을 통해서 이제 멸치한테 흡수가 되고 멸치 몸속에 들어있던 이산화탄소가 이쪽을 통해서 나가게 됩니다. 어, 세파는 입속으로 들어온 먹이를 거르는 역할을 하고요. 새궁은 세파와 새엽을 받쳐주는 기둥 역할을 합니다. 자, 눈을 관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가미의 눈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가미의 눈은 어, 반대쪽 눈과 그 시신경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렇게 조심스럽게 어, 분리해내면 이 시신경이 연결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죠. 자, 반대쪽 어, 눈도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깨끗하게 잘 분리가 되었어요. 자, 이렇게 두 눈이 자, 뇌로 연결되어 있는 시신경도 볼 수가 있고요. 자, 멸치의 눈 안쪽에 있는 수정체도 분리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 자세히 잘 관찰하면 어, 수정체를 감싸고 있는 각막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수정체를 여러분들 그 이렇게 바늘 같은 걸로 이렇게 쪼개면 안쪽에 핵도 관찰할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근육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멸치의 몸은 대부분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자, 이렇게 물에 불렸기 때문에 한 번에 잘 분리가 될 겁니다. 자, 앞쪽에 있는 근육을 분리해서 옮겨놓고, 자, 뒤쪽에 있는 근육도 함께 분리하겠습니다. 자, 멸치의 장기를 감싸고 있는 이 갈비뼈의 모습도 근육을 통해서 보이고요. 자, 여러분들 멸치가 국물을 내는데 많이 쓰이죠. 바로 이 근육에서 나오는 어, 성분을 이용해서 국물에 감칠맛을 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멸치의 대부분은요, 이렇게 찢었을 때 결에 따라서 찢어지는 모습도 관찰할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부레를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레가 굉장히 얇습니다. 이렇게 척추하고 여기 생식선이라고 불리우는 어, 난소로 어, 보이는데요. 이 난소와 그리고 등뼈 사이에 얇은 막으로 있어요. 이 따뜻한 물에 불렸을 때 부레가 그 이렇게 풍선처럼 이렇게 부풀어져 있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의 경우에는 이 멸치가 잘 말려져 있는 상태여서 이렇게 아주 얇게 관찰이 됩니다. 여러분들 놓칠 수도 있으니까 잘 분리해 보도록 하세요. 자, 부레까지 분리하였습니다. 자, 실제로 부레의 모습을 이렇게 관찰되기도 하는데요. 현미경으로 봤을 때 바람이, 공기가 네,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부레의 역할은 이제 물고기가 어, 더 깊은 곳에 가라앉고 싶거나 아니면 수면 위로 뜨고 싶을 때 이 안에 들어있는 기체의 양을 조절해서 물고기가 뜨기도 하고 가라앉기도 하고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정소와 난소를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정소와 난소를 구별하기란 쉽지가 않은데요. 여러분들 아주 운이 좋다면 이 멸치 안에 이 난소가 마치 명란젓처럼 알이 관찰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자, 난소로 판단되고요. 지금 보이는 이 멸치는요. 자, 난소와 정소를 분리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은 소장과 대장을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화면상에서는 어, 아주 어둡게 나와서 잘 구분이 안 되는데, 실제로 멸치를 이제 여러분들 해부할 때는요, 이 소장과 대장이 마치 구불구불한 어, 이렇게 그 얽혀 있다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꾸불꾸불하게 얽혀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싱싱한 멸치를 구했다면 이렇게 그 구불구불한 소장과 대장을 구분해서 이렇게 펼쳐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소장과 대장의 연결 부위를 구분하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심장이랑 간, 유문수, 위 이렇게 아직 남았는데요. <laughs> 자, 여러분들 굉장히 어, 싱싱한 상태에서는 간과 유문수가 색깔이 구별이 됩니다. 유문수는 좀 어두운 색깔이고요. 간은 약간 갈색을 띠고요. 심장은 어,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심장과 간, 유문수, 위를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이제 유문수를 분리할 건데요. 유문수는 위를 감싸고 있는 어, 소화액을 분비하기도 하고 또 위에서 소화된 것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기도 해요. 자, 그래서 일종의 소화기관인데 멸치한테서 또 많은 어류한테서 관찰되기도 합니다. 이 유문수가 어, 아주 작게 관찰되는 것도 있고 여러 가닥 관찰되는 것도 있는데 여러분들 머리카락처럼 꼬불꼬불하게 연결되어 있는 것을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자, 유문수 위쪽에는 바로 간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간을 지금 분리하고 있습니다. 자, 간을 이렇게 분리했고요. 자, 어, 위를 감싸고 있는 유문수를 걷어내게 되면 그 안에 위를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위쪽에는 이제 심장을 예, 분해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 보이시죠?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 이 부분. 자, 이 부분이 심장이 되겠습니다. 자, 아가미가 어, 위랑 연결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또 이 아가미가 심장이랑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어, 요 부분이 어, 식도 부분이 되겠고요. 자, 멸치가 먹은 음식이 이 위 안에 보관되어 있어서 어, 여러분들이 해부하고 난 다음에 위 안에 있는 내용물을 프레파라트에다가 올려서 관찰하게 되면 멸치가 무엇을 먹었는지 관찰할 수도 있어요. 대부분 플랑크톤을 먹거든요. 플랑크톤이 어, 잘 살아있는 모습을 관찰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자, 심장을 방금 분해했고요. 자, 골라서 아, 위, 위 되겠습니다. 식도가 연결되어 있는 모습이 아주 선명하게 잘 나타나 있고요. 자, 심장을 찾았습니다. 심장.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어, 심장이고, 어, 여러분들 만졌을 때 어, 딱딱한 느낌이 납니다. 자, 심장, 간, 유문수, 위를 이렇게 분리해 보았습니다. 자, 심장을 보았었는데요. 포유류는 이심방, 이심실로 되어 있죠. 어류는 일심방, 일심실로 되어 있어요. 자, 이쪽 아래쪽이 심실이 되겠고 위쪽이 심방입니다. 일심방, 일심실로 아주 단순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류의 심장이었습니다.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뇌와 이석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 뒤쪽에 자, 뇌를 어, 찾을 수가 있는데요. 일단 아가미 뚜껑을 이제 분리하고, 자, 뒤쪽으로 돌려서 요 가운데를 쪼개게 되면 요 안에 뇌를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이 뇌 양옆에 이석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제 물고기한테만 나타나는 특별한 특징인데 두 개씩, 오른쪽 왼쪽 한 개씩 이석이 들어있는데 이 이석을 찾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운이 좋다면 여러분들 두 개, 어, 완벽하게 찾을 수 있을 거고요. 자, 양옆을 감싸고 있던 뼈를 이렇게 눌러서 찾아보면 이렇게 이석이 발견이 됩니다. 요 이석은 나이테 모양으로 멸치가 얼마나 살았는지, 어류가 얼마나 살았는지 요 이석 안에 있는 나이테를 통해서 어류의 나이를 추측할 수 있다고 합니다. 멸치는 보통 일 년에서 이 년까지도 생존한다고 합니다. 근데 보통 평균 수명은 일 점 오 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자, 반대쪽에 이석도 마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에서 발견이 되네요. 여러분들 생선 먹을 때 머리뼈 양쪽에 이석을 찾아보는 것도 꽤 쏠쏠한 재미입니다. 자, 뇌와 이석을 꺼내보았는데요. 저 물고기, 어, 멸치의 뇌입니다. 전뇌, 중뇌, 후뇌, 연수가 이렇게 관찰될 수 있습니다. 자, 오른편에 있는 거는 이석입니다. 현미경으로 관찰한 모습이에요. 자, 여러분들, 어, 해부가 끝났으면 이렇게 각 기관별로 이렇게 메모하고 정리해서, 어, 해놓으면 좋습니다. 지금까지 각 내부 기관을 관찰하고, 어, 기록하는 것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으로 봤던 멸치 해부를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가미부터 분해하겠습니다.
아가미 뚜껑이고요. 자, 본 아가미가 보입니다. 아가미 구조 관찰하시고요. 자, 근육을 제거하겠습니다. 척추하고 어, 여기 정소, 난소 사이에 가느다랗게 부레가 보입니다. 자, 부레 아래쪽에 어, 정소로 보이는, 정소와 난소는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지금 정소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연결되어 있는 부분 소장, 내장 되겠고요. 자, 위를 감싸고 있는 머리카락처럼 보이는 위문수가 보입니다. 위문수를 제거해서 자, 위문수 바로 위에 간 보이고요. 자, 여기 위, 어, 간 바로 위쪽에 뾰족하게 여기 튀어나오는 부분 보이시죠? 이게 심장 되겠습니다. 자, 위문수가 싸고 있었던 위를 어, 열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아가미 쪽에서 식도로 이어지고요. 식도랑 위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위만 떼어서 이렇게 분리하였습니다. 자, 멸치의 눈입니다. 여기 눈 보이고요. 반대쪽에 눈, 가느다랗게 시신경도 보입니다. 자, 요 안에서 수정체도 분리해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멸치의 등뼈가 보이고요. 요 안에 밑으로 지나가는 혈관과 그리고 척수도 있습니다. 어머, 지금 여기가 뇌 되겠고요. 뇌를 감싸고 있던 사이에 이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멸치의 뇌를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 위쪽 부분에 자, 여기에 있을 거고요. 자, 여기 뼈 제거하면 자, 요 안에 이렇게 뇌가 들어 있습니다. 어, 이번엔 잘 나왔어요. 여기 연수랑 이렇게 척수랑 연결된 부위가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자, 이석은 뇌 양쪽 뼈에 들어있는데 늘 발견되는 건 아니지만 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지금까지 멸치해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